동사 변형 쉽지 않죠? 막막하죠? 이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NEW 스페인어 동사 변형 시제 마스터 일 탄, 이 탄. 시원스쿨 스페인어의 인기 강의 중 하나인 동사 변형 시제 마스터가 저 클라라와 함께 세 단장을 마쳤습니다. 현재 시제, 미래 시제, 과거 시제 동사의 규칙, 불규칙 변형을 마스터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 탄부터 수강하세요. 명령법, 조건법부터 스페인어의 꽃, 접속법 동사 변형을 마스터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탄까지 들으시면 됩니다. 강의 하나로 이렇게 많은 자료를? 강의로 쭉 들었을 땐 아, 쉽네 하시다가 막상 혼자 공부할 때 헷갈렸던 경험 있으실 것 같아요. 저희 강의에서는 혼자 공부할 때도 힘들지 않도록 다양한 부가 자료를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첫째, 복습 테스트할 수 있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지. 일 탄, 이 탄에 각각 세 개의 복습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챕터가 끝나고 내 실력을 점검하고 싶다면 시험지를 먼저 다운로드 받아서 풀어보시고 문제 해설 강의로 복습해보세요. 둘째, 플러스 동사 어휘까지 잡을 수 있는 알찬 강의 노트. 강의에서 다룬 동사뿐 아니라 주요 동사 혹은 같은 유형의 동사 변형까지 함께 학습할 수 있습니다. 강의 노트 하나면 강의 들을 준비 끝! 셋째, 주요 동사 변형표 그리고 표 빈칸 채우기 암기 노트. 동사 변형표만 쭉 보는 것도 좋지만 내가 이거 제대로 외웠는지 확인하고 싶잖아요. 빈칸 채울 수 있는 암기 노트도 함께 제공해 드립니다. 말로 뱉으면서 들으면서 또 쓰면서 외우고 이걸 다시 확인하는 과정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동사 변형 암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넷째, 동사 변형 원어민 엠피쓰리 파일. 듣고 따라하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원어민 발음으로 들으면서 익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동사를 마스터하게 될 거예요. 동사 변형 암기만을 위한 문장은 이제 그만! 실제로 일상에서 많이 쓰이는 예문을 통해서 변형을 익히면 굳이 외우려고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내 입에서 튀어나올 거예요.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자료들까지 활용해 스페인어 동사와 시제 마스터해볼까요? 강의실에서 만나요. Adiós!